농협 올원 비상금 대출 자격 조건 신청 방법에 관한 내용입니다. 농협 올원 비상금 대출은 이름 그대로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이용하기 좋은 다른 은행권에서도 비슷한 성격의 소액 신용대출 상품들이 있지만 NH농협은행에서는 1금융권인 만큼 좀 더 안전하게 믿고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나 직장인들에게 인기가 많은 이 상품은 모바일 전용이기 때문에 따로 방문 없이 스마트폰만으로 신청 및 실행이 가능하다는 점과 최대 300만 원이라는 비교적 넉넉한 한도 등 다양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어서 급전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관심 있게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NH농협은 올원뱅크에서만 신청 가능한가요? 네, 그렇습니다. 해당 상품은 오직 앱으로만 신청과 실행이 가능하며 PC로는 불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용등급 7등급도 받을 수 있나요? 안타깝게도 현재로서는 6등급까지만 승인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추후 변동될 여지는 있으니 꾸준히 체크해 보시는 게 좋겠죠. 다른 금융기관 연체 기록이 있어도 되나요? 연체 기록이 있다면 거절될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타행 연체 기록이라도 최근 5년 이내라면 부결 사유가 될 수 있고요. 또한 기대출이 너무 많거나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 높은 경우에도 제한됩니다. 소득 증빙 없이도 진행 가능한가요? 직장인뿐 아니라 주부, 학생 모두 무직자 조건으로 심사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만 19세 이상 성인이어야 하며 휴대폰 요금 미납 중이거나 통신사 가입 제한 또는 해지 이력이 있으면 안 됩니다. 300만 원 한도로 부족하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한도 증액은 불가하지만 이금융권 연계해서 동시 진행하거나 기존 보유 중인 고금리 채무를 상환하면서 대환 조건으로 재심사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중도 상환 수수료 면제되는 타행 중도 상환 수수료와는 달리 최초 약정기간 내에만 발생되며 이후부터는 면제됩니다. 약정기간 동안 이자만 납부하다가 만기 시에 원금 한꺼번에 갚아도 되나요? 만기 일시 상환 방식이므로 원리금균 등분할 상환처럼 매달 일정 금액씩 나눠 갚지 않아도 됩니다. 대신 중간에 목돈이 생겨서 전부 상환해도 수수료는 없으니 부담 없죠. 개인 회생자도 될까요? 아쉽게도 회생자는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렇게 농협 올원 비상금 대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비록 금리가 높긴 하지만 급한 상황에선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겠죠. 단 아무리 급하더라도 불법 업체로부터 피해보는 일 없도록 주의하시고 정식 등록 업체인지 반드시 확인 후 상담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농협 비상금 대출 후기입니다. 최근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죠. 저 역시 그런 상황이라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농협 비상금 대출을 알게 되었어요. 농협 비상금 대출이란 어떤 상품인가요? 농협 비상금 대출은 모바일 전용 소액 마이너스 통장입니다. 한도는 최대 300만 원입니다. 어떤 자격 조건이 필요한가요? 신용등급 1, 6등급 이내인 만 19세 이상 내국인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단 서울보증보험 보험증권 발급이 가능해야 하며 통신사 등급 9등급 이내이어야 합니다. 또한 NH채움카드 보유고객 및 신용평가기관 KCB 기준 개인신용평점 700점 이상이면 됩니다. 어떻게 신청하나요? 먼저 스마트폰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올원뱅크 어플을 다운받아 설치 후 실행시킵니다. 그리고 회원 가입과 로그인을 진행하면 되는데요. 이때 휴대폰 인증 절차가 필요하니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이후 메뉴 중 금융상품몰 간편대출 신청을 클릭하셔서 약관 동의, 정보 입력 후 공인인증서 등록 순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걸리나요? 심사 완료까지는 약 2분 내외 소요됩니다. 다만 심사 결과 승인 시 계좌 개설 완료 문자 수신 후 영업점 방문 필수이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전국 농축협 창구 어디서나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받아보니 쉽고 빠르게 되더라고요. 물론 큰 금액은 아니지만 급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혹시라도 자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방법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농협 올원 비상금 대출 조건입니다. 농협 올원 비상금 대출은 NH농협은행 모바일 뱅크인 올원뱅크 앱에서 신청 가능한 소액 대출 상품입니다. 최대 300만 원까지 이용 가능하며 최저금리 연 3.4%라는 파격적인 금리 조건과 중도 상환 수수료 면제 혜택 등 다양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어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상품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상품이라도 나에게 맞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없겠죠? 올원 비상금 대출이란 어떤 상품인가요? 올원 비상금 대출은 소득 증빙이 어려운 사회초년생분들이나 주부님들처럼 금융거래 이력이 부족하신 분들이 급하게 자금이 필요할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비대면 전용 소액대출 상품입니다. 신용등급 1, 6등급 이내라면 직업 구분 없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만 19세 이상 내국인이라면 간편하게 신청 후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마이너스 통장 방식으로 언제든지 입출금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으며 상환 방식 역시 만기 일시 상환 또는 마이너스 통장 중 선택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먼저 스마트폰에 올원뱅크 앱을 설치하시고 가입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 이후 우측 상단 전체 메뉴 버튼을 누르고 하단부에 위치한 상품몰 탭을 클릭하면 여러 가지 메뉴 중 비상금 대출 항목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해당 상품을 터치하셔서 간단한 개인정보 입력 후 공인인증서 인증 과정을 거치면 간단하게 신청 완료됩니다. 어떤 사람들이 받을 수 있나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직장 유무 상관없이 통신등급 산출이 가능한 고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다만 연체기록 보유자, 회생파산 신용회복 이력 보유자, 특수채권 보유자, 한국장학재단 학자금 대출, 서울보증보험 사고자 등 일부 경우에는 신청이 제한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소 50만원에서 최대 300만원까지 한도로 설정되어 있으며 약정기간 동안 매월 이자만 납부하다가 만기 시 원금을 전액 상환하는 만기 일시 상환 방식과 일정 금액을 수시로 출금했다가 다시 입금받는 마이너스 통장 방식 중 원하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단 마이너스 통장 방식은 최소 100만원 이상 잔액 유지가 필수이며 0.5% 가산금리가 적용됩니다. 중도 상환 수수료는 없나요? 네, 없습니다. 별도의 수수료 없이 언제든지 자유롭게 상환하거나 해지할 수 있습니다. 기타 유의사항은 뭐가 있을까요? 통신등급 산출이 불가능한 알뜰폰 고객이거나 외국인, 미성년자, 법인대표, 당행 심사기준 미달자는 신청이 불가합니다. 또한 휴대폰 명의 변경 시 즉시 재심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기존 약정이 종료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변경 전 명의자 정보로 조회된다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농협 올원 비상금 대출 신용등급입니다. 농협 올원 비상금 대출은 이름 그대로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소액신용대출 비상금 대출이란 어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이너스 통장과는 조금 다릅니다. 먼저 마이너스 통장은 한도 금액 안에서 자유롭게 입출금이 가능하지만 만기일시 상환 방식이기 때문에 이자 부담이 큽니다. 반면 비상금 대출은 말 그대로 급전이 필요할 때 빠르게 융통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상환 방식 또한 원리금균 등분할 상환 방식이라 매월 원금과 이자를 같이 납부해야 합니다. 즉 마이너스 통장처럼 수시로 입출금이 가능하면서도 보다 안정적인 자금 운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주로 이용하나요? 사실 이 상품은 직업이나 소득 수준보다는 신용평가 점수나 기존 부채 현황 같은 개인 신용도 위주로 평가하기 때문에 저신용자 또는 저소득층에게 유리한 특히 사회초년생이거나 주부인 경우 시중은행에서는 대출 한도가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다.